우리 택시 타고 지금 가고 있어.
엄마가 터키어 공부했는데 그거 고맙다 그랬는데 고맙다고 받아줬어.
이름 이름.
안녕. 우리 숙소 거의 다 와가.
숙소 도착했어.
우리는 이제 드디어 일단 거길로 먼저 가. 추쿨주만가 뭔가 어디?
사람들의 시선을 내가 한눈에 받고 있는 것 같아, 누나.
별로여서 그래.
못 잡았을까? 이러고 다니면 안 되나? 나 이러고 다니다가 경찰서한테 <laughs> 경찰 붙잡아야 하는 거 아니야? 바꿨어.
우리 드디어 도착해서 이제 쇼핑하러 갈 거야.
지금 우리 누나는 길 안내 중이야.
나만 따라오세요.
안녕, 지금 우리는 터키의 쿨주마라는 데에 와 있어.
인사동.
골동품들 같은 게 막 많이 있네. 네, 엄마 아빠 배고프지 않는데 다른 데 가야 되겠어.
나는 가이드야, 가이드. 저를 따라오세요. 나 이렇게 하면서.
내가 잘 찍는데.
<laughs> 아이고, 엄마는 사진 욕심 있어가지고. 그리고 엄마는 저러고 있어.
엄마 저거 구경하네.
이제 아빠가 또 잔소리를 하겠지? 누난 이러고 있어. 예술가의 거리래. 진짜 그럼 되겠다. 이게 딱, 딱 예술 플랜도 하기 좋은.
이 스티클 어, 이거다!
아, 돈두르마.
돈두, 돈두르마.
프리 코리안.
아, 우리 你好,你好라 그래서 싫다, 그치?
<laughs>
No, Korea, Korea.
아.
<laughs> 네.
아이스크림은 진짜 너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진짜 쫀득쫀득하다. 아빠도 또 줘.
아, 진짜 이거 사진 한 장 찍어놓자.
저거 온다. 누나, 이걸 누나가 먹어야 되지 않을까?
몰라. 여기 잠깐 봐. 여기 잠깐 봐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얘도 개푸텐데 얘는 다른 개푸테고 얘는 나 이거
맛있어.
그만해, 갈라타타워. 아빠가 사진 찍고 있다. 야, 이- 야, 이렇게.
얼굴 픽해봐. 아이고, 손 잡고. 아이고, 이쁘네. 갈라타 탑에 올라왔어.
어, 이뻐.
이쪽으로 돌래? 이쪽으로 돌라고 써있어.
밥 잘 나와?
응. 이쁘다. 우리나라도 이런 데 있었으면 좋겠다.
네 명이서 사만 삼천 원이더라 여기 올라가는데.
뽕을 뽑고 가자. 사만 삼천 원 들어갔어?
어, 입장료가.
입장료가 많이 나왔어.